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계원리 김양수입니다. 자, 이제 교재 여러분 14쪽에 보시면 14쪽입니다. 경영성과, 다른 말로 재무성과라고 하는데요. 경영성과와 포괄손익계산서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재무성과 그랬습니다. 재무성과. 재무성과를 다른 말로 경영성과라고 하는데요. 이 재무성과에는 두 가지 정보가 있어요. 수익과 비용을 우리는 재무성과라고 합니다. 수익과 비용을 뭐라고 그래요? 재무성과. 재무성과, 수익과 비용을 우리는 재무성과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요. 그러면 이때 재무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재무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가 뭐냐면, 재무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가 포괄손익계산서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 그래요? 포괄손익계산서라고 합니다. 포괄손익계산서. 그러면 이 포괄손익계산서에 어떠한 수식어가 붙냐면 얘는 뭐예요? 일정 시점이 아니라 얘는 뭐라고 그래요? 반대로 일정 기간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무슨 기간? 일정 기간이 뭐예요? 언제부터 언제까지에 대한 정보. 쉽게 얘기하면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죠. 언제부터 언제까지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일정 기간입니다. 무슨 기간이라고요? 일정 기간 정보예요. 그래서 얘는 동태요, 정태예요? 동태보고서라고 하죠. 움직인다 이거죠. 동태보고서. 중요하지 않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일정 기간이다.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 재무상태표는 뭐예요? 일정 시점 정보. 시점 정보를 나타내는 거고요. 손익계산서 일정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에 대한 정보를 나타냅니다. 되셨어요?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손익계산서는 두 가지 정보가 나타나는데요. 차변에는 비용을 써요. 차변은 뭘 써요? 비용을 써요. 그리고 대변에는 무엇을 쓰느냐? 대변에는 수익을 씁니다. 이렇게. 차변은 뭘 써요? 비용. 대변에 뭘 써요? 수익. 예를 들어서 비용이 얼마냐? 800원으로 생각할게요. 800원. 비용은 뭐예요? 순돈. 비용. 그리고 수익은 뭐예요? 번 돈을 우리는 수익이라고 하죠. 일단 그러면 이만큼 차이가 생기죠.
그죠? 이만큼 차이가 생기죠? 그러면 요 차이가 얼마죠? 200원이죠. 이렇게. 그래야 대차 평균의 원리가 맞잖아요. 차변 합계도 1,000원이 되고 항상 차변금액 합계와 대변금액은 일치하여야 한다고 그랬으니까 200원이 여기 비죠? 요 200원을 우리는 순이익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순이익. 순이익은 이익인데 올해 성적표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 당기순이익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당기순이익. 발음 한번 해보세요. 발음하면 당기 이렇게 발음이 될 겁니다. 그죠? 발음하면 당기순이익인데 여기서 단기가 아니라 올해 연도를 뭐라고 그래요? 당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단기가 아니라 당기순이익 이렇게 됩니다. 뭐 순자가 들어갔죠. 뭔가에서 뭔가를 뺀 거죠. 당기순이익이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요 200원만큼이 뭐가 된다? 당기순이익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손실의 경우를 한번, 얘는 이익의 경우죠. 근데 이거 안 그래도 돼요. 뭐 이걸 손익계산서를 작성하세요 나오지 않으니까 차변에는 비용을 써요. 대변에는 수익을 써요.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손실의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겠죠. 이건 손실의 경우예요. 이건 이익의 경우고, 자, 비용은 이만큼이고요. 수익은 요만큼입니다. 요건 뭐예요? 비용. 대변의 수익이죠. 비용은 800원입니다. 근데 수익은 500원이에요. 그죠? 그러면 요만큼 차이가 생기죠. 여기다 적어야 대차 평균의 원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300원만큼을 뭐라고 그러냐? 당기 순손실이라고 해요. 뭐라고 그래요? 당기 순손실 얼마? 300원 이렇게. 그죠? 당기 순손실 300원 이렇게. 그래서 차변금액 합계와 대변금액은 1000원으로 일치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 아까 차변금액 합계와 대변금액 합계는 일치하여야 한다. 대차, 다시 한번 쓸까요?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했습니다. 대차 평균의 원리. 자, 결론. 자, 중요한 건 없고요. 자, 다시 한번 쓸까요? 총수익과 총비용을 비교해서 무엇이 크다면, 총수익이 크다면 뭐가 발생해요? 순이익이 발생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총수익과 총비용을 비교해서 뭐가 크다면, 총비용이 크다면 순손실이 발생한다. 안 쓰셔도 됩니다. 당연한 거죠, 이거. 그죠? 비용보다 수익이 크면 당기순 이익, 수익보다 비용이 크면 당기순 손실. 되셨죠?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자, 지워도 되죠? 그래요. 자, 수익의 정의와 비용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익. 수익이 뭔가요? 이거죠. 수익이란 또 비용이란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수익이 뭐냐면 번돈. 그래요. 번돈이에요. 그런데 수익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영업활동의 결과로, 기업의 영업활동으로 인하여 영업활동의 결과, 안 쓰셔도 돼요. 교재 제가 줄쳐드릴게요. 교재 다 내용이 있는 내용이에요. 영업활동 결과 무엇을 가져오느냐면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겁니다. 무엇을 가져온다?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원인. 예술이죠. 가져오는 원인을 우리는 수익이라고 그래요. 영업활동의 결과로, 장산 결과로 자본의, 중요한 건 뭐예요? 무슨 활동? 여기 영업활동이에요. 내가 채소를 사고 팔아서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원인을 뭐라고 그런다? 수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비용의 정의를 한번 내려보시죠. 자, 시인해보세요. 뭐예요? 영업활동의 결과로 인하여 무엇을 가져온다? 그렇죠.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원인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비용. 안 썼어요. 자, 이렇게. 결론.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원인을 뭐라고 그런다? 수익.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원인을 뭐라고 그런다? 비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보시죠. 이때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증가하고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증가하고 감소하느냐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 칠판 보시죠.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제2강에서 자산에서 무엇을 빼면, 부채를 빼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자본이 나오죠. 그죠? 그래요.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자본입니다. 그러면 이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원인과 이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증가하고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감소하느냐 이거죠. 그죠? 여러분 봐봐요. 자산과 부채의 변동이 있으면, 자산과 부채의 변동이 있으면 자본의 변동을 가져오죠. 맞죠? 자산과 부채의 변동이 있으면 자본의 변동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나 자산, 부채, 자본이 변동이 없으면, 자산, 부채가 불변이야. 가만히 있어. 자산, 부채가 불변이에요. 그러면 자본의 변동을 가져오지 않잖아요. 그죠? 어? 다시 합니다. 자산과 부채 변동함에 따라서 자본의 변동을 가져와요. 근데 자산 부채가 불변이야. 가만히 있으면 자본도 그대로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따 하겠지만 자산 부채 자본의 변동을 일으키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성과라고 해요. 성과. 여기 성과.
그러니까 자산, 부채, 자본의 변동이 있어야 뭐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산, 부채, 자본의 변동이 없다면 성과는 나타나 안 나타나? 안 나타난다는 얘기죠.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요. 잘하셨어요. 그러면 자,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증가하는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여러분, 자산이 증가되면 부채는 불변이에요. 자산이 증가되면 자본은 어떻게 될까요? 자산이 증가되면 자본도 어떻게 될까요? 증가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가셨나요? 그럼 반대로 자산이 감소되면 자본은 어떻게 될까요? 자산이 줄었어? 그럼 나의 자본도 줄겠죠. 이해가시죠? 우리 재무상태표 한번 그려볼까요? 이거잖아요. 자, 이게 대차평균의 원리인데 여기가 자산이고 1,000원이고요. 부채가 200원이면 자본은 얼마였었어요? 800원 되는 거죠. 이 자본의 금액은 어떻게 결정돼요? 응? 이 자본의 금액은 자산과 부채의 움직임에 따라서 자산과 부채의 변동이 있어야 자본의 변동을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산이 100원이 증가했어요. 증가했어요. 그럼 얘가 얼마 돼요? 1,100원 되죠? 부채는 고정이니까. 그럼 자본 얼마예요? 900원 되잖아요. 자산이 증가되면 뭐도 증가를 가져와요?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반대로 자산이 감소를 가져오면 어떻게 될까요? 원위치. 자산이 1,000원이고 부채가 자본이 800원이다 그러면 자산이 감소했어요. 900원으로. 100원 감소했어요. 부채는 고정이니까 그러면 자본도 100원이 감소를 가져. 900에서 200 빼면 700이잖아요. 되셨습니까? 자산이 증가되면 자본도 증가되고 자산이 감소되면 자본도 감소돼요. 그러면 거꾸로 이번에는 자, 부채가 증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산은 불변이고 부채가 증가되면 자본은 어떻게 되죠? 응? 얘가 증가해. 얘가 증가하면 얘는 어떻게 돼요? 감소를 가져오겠죠. 그죠? 아니, 생각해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부채가 늘어요. 그러면 나의 자본은 감소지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 이해 가시나요? 원위치. 자산이 1,000원이고 부채가 200원이고 자본이 800원이다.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자산은 불변. 그대로. 부채가 100원이 증가했어요. 그럼 얼마 돼요? 300원. 그럼 나의 자본은 1,000원에서 300원 빼면 얼마? 700원. 그러니까 부채가 증가되면 자본은 감소되고 거꾸로 부채가 감소되면 어떻게 될까요? 응? 부채가 감소되면 자본은 뭐가 되나요? 증가를 가져옵니다. 부채가 감소되면 자본은 어떻게 돼요? 얘가 줄어들면 얘가 100원이면 얘는 얼마 돼요? 900원이죠. 그래서 항상 이런 마인드 생각하셔야 돼요. 아, 대차평균의 원리예요. 대차평균의 원리. 다시 제가 너무 자세히 하네요. 얘가 200원이면 800원이고 부채가 감소했어 100원. 그럼 얘가 100원이죠? 그럼 얘는 얼마 돼요? 900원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감소되면 얘는 뭐가 돼? 증가를 가져오는 거고. 맞죠? 얘가 증가를 가져오면 얘는 감소를 가져온다고요. 이런 원리입니다. 되셨죠? 그래요. 그래서 요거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한번 해보셔야 돼요. 다시 자산이 증가되면 자본도 증가, 감소되면 감소. 거꾸로 부채가 증가되면 나의 자본은 감소, 부채가 감소되면 자본은 증가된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중에서 자본의 증가를 가져온 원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경우에 자본이 증가하나요? 자산이 증가하거나 부채가 감소되면 자본의 증가를 가져온 원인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얘를 수익이라고 합니다. 수익. 그러면 여기다 답을 쓰세요. 자, 어떠한 경우에 자본의 증가를 가져온 원인은 두 가지. 언제? 자산이 증가하거나 또는 입으로 시인해봐요. 부채가 감소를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의 증가 또는 부채의 감소가 이 두 가지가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 자본의 증가를 가져온 원인을 뭐라고 그런다? 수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비용입니다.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거 두 가지죠? 요거죠. 자, 언제? 자산이 감소하거나 부채가 증가함에 따라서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걸 뭐라고 그래요? 비용이라고 하겠죠. 됐습니까? 그래요. 그러면 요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두 가지를 써볼까요? 어떠한 경우에? 자산이 감소하거나 또는 부채가 증가를 가져오는 원인이 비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 이렇게 나왔네요. 보세요. 수익은, 보세요. 수익은 자산의 증가 또는 부채 감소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다. OX, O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수익 비용의 정의를 살펴봤습니다. 수익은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거, 그죠? 비용은 자본의 감소를 가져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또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과 비용의 분류를 학습하겠습니다. 자, 수익과 비용. 자, 수익과 비용. 자, 제가 입문과정에서 예를 들었죠. 수익과 비용을 구분해 보는데요. 자, 이렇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자, 수익의 왕이 누구냐? 뭐예요? 매출이죠. 세일, 매출. 매출. 여러분, 제가 갈비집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 갈비집에서 뭘 창출하고 싶어요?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 그러면 비용이 수반될 수밖에 없지요. 비용이 수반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갈비집에서 수익이 뭐 있나요? 갈비 팔고 술 팔고, 그죠? 밥 팔고, 이게 뭐냐? 매출입니다. 그래서 얘는 영업상의 수익입니다. 영업상의 수익이 되겠죠. 매출, 영업상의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갈비집에서 가장 큰 수익, 영업상의 수익이 뭐예요? 매출. 따라서 수익의 왕이 누구예요? 그러면 매출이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수익의 왕이 누구다? 매출. 수익의 왕이에요. 누구의 왕? 수익의 왕. 수익의 왕. 수익의 왕은 여러분 매출입니다. 그러면 갈비집에서 수익의 왕이 매출 이외에는 또 수익이 없나요? 많죠. 그죠? 아니, 예금에 대한 이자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뭘 받을 수 있어요? 배당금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처분해서 이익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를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기타 수익이라고 합니다. 무슨 수익? 기타 수익. 그러니까 영업상의 수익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뭐라고 그래요? 기타 수익이 되겠어요. 나머지는 다 기타 수익이에요. 그러면 자, 몇 가지만 소개합니다. 여러분 이자를 받으면 뭐라고 그래요? 이자 수익이라고 합니다. 이자 수익. 수익. 자, 배당금을 받으면 현금 배당으로 우리 배당금 받죠? 그러면 얘를 안 쓰셔도 돼요. 배당금 수익이라고 합니다. 수익. 수익. 그러니까 수익 비용 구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배당금 수익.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집세를 받으면 뭐라고 그러냐면 임대료라고 합니다. 또 이따가 또 설명드릴게요. 집세를 받으면 뭐라고 그래요? 임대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은 어떻게 나오느냐? 끝에 무슨 무슨 이익이 들어가면 다 수익입니다. 뭐라고요? 무슨 무슨 이익. 무슨 무슨 이익은 다 뭐다? 수익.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어려운 거 없겠고요. 자, 비용의 왕이 누구냐면 매출원가입니다. 비용의 왕이 무슨 원가? 매출원가. 얘는 상품 구입대금을 말합니다. 상품 구입대금. 이것을 매출원가. 그래서 수익의 왕은 누구예요? 매출. 비용의 왕은 누구예요? 매출 원가가 되겠습니다. 매출원가. 매출한 상품에 대한 원가, 세일즈 코스트. 그죠? 매출이 뭐냐면 여러분 쉽게 생각해봐요. 내가 하루 종일 갈비 1인분 팔았어요. 그러면 영업상의 매출은 얼마죠? 수익은 얼마? 갈비 1인분에 얼마? 12,000원.
15,000원이에요? 그래, 15,000원 할게요. 좀 비싼 갈비인가 봐요. 15,000원. 이때 매출원가는 얼마냐? 이 상품에 대한 어때요? 이 갈비 1인분에 대한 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가가 얼마냐? 1,000원이다 이거죠. 아, 10,000원이다. 이건 뭐예요? 매출 원가가 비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은 수익이고 매출 원가는 뭐예요? 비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원가 얼마짜리 갈비 1인분을 원가 10,000원짜리를 얼마에 팔았어요? 15,000원에 팔았으니까 얼마 이익이에요? 5,000원만큼이 상품 매출 이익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상품 매출 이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이 지우개를 제가 여러분 600원에 구입했어요. 얼마에 구입했어요? 600원. 상품이에요, 이거. 제가 지우개를 사고 파는 업이야, 이거죠. 그럼 내가 이 지우개를 600원에 사와가지고, 600원에 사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1,000원에 사세요. 사요? 안 사요? 사세요. 그래요. 10,000원, 1,000원에 팔았습니다. 얼마 주고 사와가지고요? 600원 주고 돈 주고 사서 여러분들한테 얼마를 팔았습니까? 1,000원.